근데 어떤 저희들도 좀 이 내용을 보고 좀 충격적인 그런 저 뭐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그래도 서산시의 기자라는 분들이 예, 일방적으로 서산시의 그런 초록광장 조성 사업에 대해서 이게 뭐 찬성하는 그런 건데, 이게 저희는 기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뭐 여기 대부분 이제 기자 분들이 계시니까 예, 언론이라는 그런 목적, 언론의 그런 자세, 역할 이런 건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알 것입니다. 진실 보도를 통해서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 거고, 우리 권력기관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감시 기능을 하는 것이 기본적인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초록광장이 조성사업이 정정당당했다면은 이 기자분들이 이렇게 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서산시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신문들이 광고비 협찬을 받지 않고는 운영이 어렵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서산시가 이걸 광고비 가지고 조정을 하는 거예요. 서산시가. 서산시 행정에 찬성하는 글을 쓴 기사에 대해서는 광고비를 지급하고, 비판적인 글을 쓴 기사 신문사에서는 광고비를 안 준다는 걸 저희들이 알고 있어요. 여기에 계신 여러 이제 언론인분들 이렇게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 이게 이제 뭐 여러분들이 관습적으로 해온 거지만은 저희들이 이게 초록광장을 하면서 반대운동을 하면서 실제 거기 와서 취재하는 분들이 몇 분이 계신가? 별로 못 봤어요. 여기에서 이제 서산시라든가 이런 데서 주는 홍보 기자를 이걸 쓰는 역할, 현장 취재하는 기자분들이 얼마나 계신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 분은 어떤 언론인으로서의 제 역할을 해줬으면 하고, 여기에 참여한 기자들은 사죄를 하고 기자직을 내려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기자님들 톡방에서 찬성 여론을 조장하자 이렇게 했다는 것은 참 이거는 답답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아, 우리가 기자라는 것은, 언론인이라는 것은 자본이라든가 권력으로부터 독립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힘든 여건 속에서도 여전히 꿋꿋이 언론인으로서의 자부심을 가지고 정확하게 공명정대하고 객관적이고 이런 지역 언론을 위해서 애쓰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런 많은 분들의 얼굴에 먹칠하는 일부 기자들, 이 미꾸라지 같은 일부 기자들이 좀 어서 퇴출돼서 실제로 지역 언론, 올바른 지역 언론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충격적인 보도 담합 정황을 밝히고 그 심각성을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건의 배경을 말씀드립니다. 서산시는 현재 오백억 원의 규모의 예산이 투입되는 예천지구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이 사업은 불법, 위법, 탈법 행정과 막대한 혈세 낭비 의혹이 제기되어 지난 이 년간 서산 시민들과 일부 시의원과 함께 반대 투쟁을 이어온 사안입니다.
우리는 이 사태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필요하다면 법적 조치와 상급 언론단체, 언론단체 제소도 불사할 것이다. 또한 시민과 함께 공정 언론 감시운동을 조직하여 서산 시민의 눈과 귀를 지켜낼 것이다.